네, 귀한 찬양예배 시간에는 요한복음 말씀을 중심으로 서로 섬기고 사랑하는 여전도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번 놀란 적이 있었습니다. 그중에 가장 크게 놀란 적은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로 기억합니다. 부활절 새벽 기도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신앙이 좋아서 그때부터 새벽 기도회를 간 것은 아니고요. 어머니와 금전적인 계약을 했었습니다. 이번에 내가 새벽 기도를 가면 용돈을 두둑히 주겠다. 아멘 하고 저는 새벽 기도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가는 길에 그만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교회를 가는 그 골목골목에서 흰 소복을 입은 여성들이 골목에 나와서 교회로 가는 모습을 보고는 믿음이 없는 저는 아니 저게 도대체 무엇인가? 귀신 아닌가? 라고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후에 알고 보니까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하기 위해서 여전도 회원분들이 특송을 하기 위해서 흰 한복을 일주일 전부터 준비해서 입고 교회로 오는 모습을 저는 어린 마음에 착각을 했던 것입니다. 저는 그때 처음으로 여전도회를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이후에 여전도 회원분들의 교회가 어떤 일을 할 때마다 먼저 어머니처럼 나오셔서 기도하고 또 손과 발로 열심히 헌신하는 모습을 통해서 많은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새로운 결단과 다짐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또 여전도회 회원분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늘 맡겨진 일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하시는 모든 여전도 회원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본문 말씀 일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본문 말씀에는 예수님이 그 사랑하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준 세족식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님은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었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들, 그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모범의 모습을 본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여러분, 사랑은 언제까지 해야 완벽하게 끝까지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청춘 남녀가 만나서 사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이 무르익어서 평생 사랑하며 살겠다고 결단하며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식을 올렸으니 사랑이 완성되겠습니까?
여기에 계신 분들은 대부분 경험이 있기 때문에 사랑, 결혼이 사랑의 완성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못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저는 올해 결혼 구 년 차입니다. 저는 아직 멀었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구 년 정도 같이 살았으니까 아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것을 원하는지 이제 좀 알겠다라고 행동을 하면 아내의 표정을 보면 아, 아직 나는 멀었구나라는 것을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결혼한 지 한 삼십 년쯤 되면 서로의 생각을 알고 이해하고 배려하는 사랑의 완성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한번 표정을 보니까 삼십 년이 돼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죄와 허물이 많은 우리에게 사랑의 완성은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사랑하시되 모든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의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예수님은 말로만 사랑한다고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한 만큼 행동으로 섬김으로 제자들에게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신 겁니다. 예수님의 말과 행동을 따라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서로 사랑하여라. 말로만 아니라 예수님이 보여주신 본을 따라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의 본을 따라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리더십을 설명할 때 두 종류의 리더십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는 보스형 리더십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예수님형 리더십이 있습니다. 먼저 보스형 리더십은 리더가 보스, 큰형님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생길 때마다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겠습니까? 리더는 제일 뒷자리에서 명령을 내립니다. 누가 누가 나가봐. 이런 식으로 명령을 내리면 구성원들은 리더의 명령에 따라 모든 문제를 해결해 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리더십은 섬김의 리더십입니다. 무슨 일이 생길 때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까요? 섬김의 리더십에서 리더는 제일 앞자리에서 모범을 보여줘야 합니다. 리더가 직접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구성원들은 리더의 말과 행동을 따라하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이 마음에 드십니까? 어떻게 카리스마가 넘치는 보스형의 리더십이 마음에 드십니까? 아니면 예수님 스타일의 섬김의 리더십이 더 좋아 보이십니까?
세상에서의 리더십은 대부분 이 보스형 리더십입니다. 리더는 제일 높은 곳에서 명령을 내리고 구성원들도 직급에 따라서 자신들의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보스형 리더십에서는 제일 낮은 직급에 있는 사람들이 많은 수고와 힘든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고 직급이 올라가면 자기보다 낮은 사람이 들어오면 그 낮은 사람에게 또 힘들고 어려운 일을 시키는 것이 세상의 방법입니다. 예수님의 리더십은 세상과는 본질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리더가 제일 낮은 자리에서 모범을 보이면 구성원들은 리더가 한 만큼 말과 행동으로 일을 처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리더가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기기 때문에 어느 사람도 세상처럼 리더가 갑질을 하거나 구성원들을 괴롭히는 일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공동체 전체가 자연스럽게 리더의 말과 행동으로 서로를 섬기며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공동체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방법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적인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실내에 휴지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처리하면 가장 좋겠습니까? 그 휴지가 떨어져 있는 걸 먼저 본 사람이 휴지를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리면 가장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그러나 공동체에는 나름의 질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군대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군대에서는 지휘관이 명령을 내리면 그 명령에 따라서 그 명령을 받은 사람이 쓰레기를 주워서 처리할 것입니다. 주민센터에서는 어떻게 일을 해결하겠습니까? 그 담당 부서에다가 공문을 보내야 됩니다. 공문을 보내면 공문을 받은 사람이 가서 휴지를 버릴 것입니다. 학교에서는 청소를 담당한 분에게 행정실 전화를 해서 어디에 쓰레기가 있으니까 주우시오 하면 그 직원이 가서 쓰레기를 처리할 것입니다. 우리 영등포교회 로비에 휴지가 떨어져 있다면 어떻게 처리가 되겠습니까? 물어보나 마나 휴지를 처음 발견한 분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휴지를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려서 처리를 할 것입니다. 누구에게 휴지를 버리라도 말할 것도 없이 보는 사람이 자원해서 휴지를 버릴 것입니다. 교회는 군대처럼 계급도 없습니다. 주민센터처럼 담당 부서도 없습니다. 학교처럼 쓰레기만을 치우는 담당자, 담당자도 정해져 있지 않지만 교회는 자율적으로 모든 일들을 처리해 나갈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사랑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우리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일을 처리할 것입니다. 우리 영등포교회는 사랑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따라 서로 섬기고 사랑하는 믿음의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누가 휴지를 주어야 하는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의 몸된 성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본을 따라 서로 섬기고 사랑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제 얼굴에 뭐가 묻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 제 얼굴에 뭐가 묻어서 바람에 막 펄럭펄럭 거리고 있었습니다. 모르는 사람이라면 저 사람 얼굴에 뭘 묻히고 다니라고 지나가겠지만 여러분이 제 얼굴을 보고 그냥 지나가시면 안 되겠습니다. 저에게 사인을 보내주셔야 됩니다. 아, 얼굴에 뭐 이렇게 묻었다. 저한테 윙크를 해서라도 이렇게 뗄 수 있게 해야 되는데 그냥 보고 지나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청년부 설교를 할 때 땀이 나서 티슈를 뽑아서 얼굴을 이렇게 싹 닦았습니다. 땀이 너무나 많이 났기 때문에 여기저기 흰 게 막 묻어 있었는데 얼굴에 휴지를 묻히고 설교를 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사랑하는 마음이 곧 섬기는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섬기고 싶은 마음이 전혀 들지가 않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에게 관심을 가질 때 우리는 서로 섬기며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실수를 해서 할 실수를 했을 때 엄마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냥 둡니까? 사랑으로 섬겨줍니까? 여러분의 남편의 옷에 더러운 것이 묻어있을 때 아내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물론 다 큰 어른이 옷에 무엇을 묻히냐고 핀잔을 줄 수 있지만 대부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의 실수를 덮어줄 것입니다. 옷에 묻은 것을 떼어주고 떼어지지 않는다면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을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엄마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녀를 섬겨줄 것입니다. 어떤 보상을 바라지 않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챙겨주고 도와주고 섬겨줄 수 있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신체 중에서 길쭉길쭉하고 각질이 많이 껴있고 특유의 냄새를 풍기는 곳은 어디일까요? 어렵습니까? 여러분들의 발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발을 생각해 보면 못생기고 냄새도 날 것 같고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가 좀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지역은 샌들을 신고 다녔기 때문에 외출하고 집에 돌아오면 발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먼지와 그 더러운 이물질들이 많이 묻어져 있습니다. 사도 요한의 발이 그랬습니다. 사도 베드로의 발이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발 또한 더러운 것이 많이 묻어 있었습니다.
발이 더러워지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그런데 당시 사회에서는 가장 낮은 사람이 발을 씻어줘야 했습니다. 그 공동체에서 가장 낮은 사람이 발을 씻는 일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외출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밖에서 돌아온 예수님과 제자들은 너무나 힘들고 피곤해서 자리에 앉아서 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늦은 저녁 식사를 하십니다. 바로 그때 아무 말도 없이 예수님이 자리에서 조용히 일어나시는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무엇을 하시나 가만히 지켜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수건을 준비하고 대야에 물을 담아 오셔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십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제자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예수님이 더러워진 자신들의 발을 씻어주신다는 말씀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왜 우리들의 발을 씻어주십니까? 내가 너희의 주, 너희의 선생이 되어 발을 씻어주었으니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어주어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발을 씻는 일은 가장 낮은 사람이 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온종일 흙먼지와 땀이 묻어있는 발을 씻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면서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어줄 것을 몸으로 본을 보여주신 겁니다. 섬김의 리더십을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에 제자들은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 부끄럽게 여겨졌습니다. 열두 명의 제자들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내가 그래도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서 제일 아랫사람은 아니잖아. 내가 아닌 다른 누가 발을 씻어주겠지. 나는 아니야. 나는 아니야. 이런 마음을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마음이 아니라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섬기고 봉사해야 함을 예수님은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에게 제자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다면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제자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은 섬김의 모범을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는 모습을 보여주신 겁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의 본을 보여주신 겁니다. 말로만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말과 행동으로 사랑을 보여줄 때 그 사랑에 모든 제자들이, 모든 사람들이 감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아멘. 예수님은 저녁을 잡수시다가 자리에 일어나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고 제자들의 발을 씻으십니다. 예수님이 직접 발을 씻어주신다는 말씀에 베드로가 반응합니다. 주님, 절대 안 됩니다. 주님께서 저의 발을 씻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발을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 말씀합니다. 주님, 제가 주님과의 상관이 없다고요? 이 말씀에 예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에 베드로가 반응합니다. 주님, 그렇다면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좀 씻어주십시오 라고 베드로가 말합니다. 베드로는 삼 년 동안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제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내가 직접 너의 발을 씻어주지 않으면 너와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직접 경험해 본 사람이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습니다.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맛있게 먹을 줄 알고, 또 왕년에 재밌게 놀아본 사람이 어떤 모임에 갔을 때 재밌게 놀 수 있는 것처럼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할 때 어색합니다. 인색합니다. 어떤 일을 경험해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자전거 타는 것을 아주 좋아합니다. 자전거를 타고 거리 여기저기를 살펴보면서 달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전거 타는 것을 제가 말로 설명하고 멋진 영상으로 통해서 소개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자전거 타는 것이 좋다고 여러분들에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직접 자전거를 타고 달려보면서 좋은 경치를 경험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는 주님과 나와의 특별한 경험, 체험이 있는 사람이 예수님의 사랑의 증인이 되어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 세상을, 우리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봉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저녁 식사하는 중에 엎드려 발을 씻어주시는 그 주님의 따뜻한 손길, 나를 향하신 주님의 그 사랑을 경험한 제자들이 복음으로 변화되어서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쓰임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알지 못하는 주님과의 그 특별한 경험, 체험이 있는 사람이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수고하고 애쓰고 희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받은 사랑, 주님께 받은 은혜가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이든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희생하고 수고하고 섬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족식을 할 때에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제가 청년부를 담당할 때 스무 살 신입생들이 오면 임원들이 세족식을 하면서 임원들이 너희들이 이렇게 섬겨주겠다 하는 세족식을 진행했습니다. 몇 번의 시행착오를 통해서 은혜로운 세족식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이제 세족식을 진행할 때 임원들이 처음 세족식을 해보기 때문에 일월 말 그 추운 날씨에 이제 세족식을 할 때 쓸 따뜻한 물을 준비하는 것을 깜빡했습니다. 일월 말 그 추울 때 이제 임원들이 찬물을 준비해 놓고 스무 살 신입생애들에게 발을 놓고 임원들이 발을 씻겨주는 겁니다. 아주 시원한 얼음 냉수에 세족식을 하면서 아, 정말 청년부는 시원하구나 라는 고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했을까요? 작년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아주 따뜻한 온수를 준비할 것을 임원들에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후배들을 너무나 사랑하는 한 명 임원이 따뜻한 온수를 준비하라고 했는데 뜨거운 온수를 준비한 겁니다. 부랴부랴 찬물을 써서 온도를 맞췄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족식을 진행하는 그 중간에 정체를 알 수 없는 그 하얀 물질이 여기저기 뜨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에 세족식을 할 때는 저희들이 연구를 했습니다. 몇 도의 온도가 가장 따뜻한지 그 온도를 맞추어서 세족식을 진행하면서 은혜로운 세족식을 준비할 수가 있었습니다. 섬기는 일에는 많은 관심과 배려가 필요합니다. 많은 수고가 요구됩니다. 특별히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섬길 때에는 예수님의 사랑이 그 안에 담겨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섬김의 본을 따라 섬겨야 합니다. 봉사할 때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본에 따라 우리는 봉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전도 회원 여러분은 예수님의 섬김의 모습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이 세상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겸손하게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주님의 모습을 따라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영등포교회 여전도회, 예수님을 닮아가는 여전도 회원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영등포교회 여전도회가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 서로 섬기고 봉사하는 공동체로 세워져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연약한 죄인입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섬기기보다는 시기와 질투, 거짓, 탐욕이 많은 것이 우리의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며 섬기며 봉사하겠습니다. 내가 가진 생각, 경험, 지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로 섬기고 봉사해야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주님과의 특별한 체험, 경험을 통하여 하늘로부터 주어주시는 그 은혜로 맡겨진 섬김과 봉사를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처지가 아닌 섬김과 봉사를 받는 이의 입장에서 사랑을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세조식을 할 때 아, 세조식 아주 잘해야지라고 중요한 것보다도 그 물의 온도를 중요하게 준비해야 하는 것처럼 상대방의 관점에서 섬기고 봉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주의 몸된 영등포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봉사할 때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을 향한 마음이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본을 따라 서로 섬기고 봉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영등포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몸소 보여주신 섬김의 모습으로 교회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봉사하는 여전도 회원 여러분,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귀한 여전도 주일날 함께 모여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사랑하시는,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의 본 모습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섬김의 모습을 닮아 서로 사랑하고 섬기기를 결단합니다. 주께서 이 결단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셔서 정말 영등포교회 여전도 회원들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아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은혜 받게 도와주시고 이 자리에서 정말 사랑하며 섬길 결단 우리 모두에게 날마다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희와 임마누엘로 동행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